새로운 신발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오, 들어갔다.
안녕하세요, 제이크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디다스에서 출시된 codechaos 보아 버전 high top 골프화 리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투어 360을 신고 있죠. 보아 버전을 좀 신고 싶었는데 저기 미국에서는 보아는 이 high top 버전밖에 안 팔아서 어쩔 수 없이 high top으로 사게 됐고요. 여태까지 골프를 치면서 저는 항상 스파이크가 있는 골프화를 신어왔는데 최근에 에코에서 나온 spikeless를 한번 신어봤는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접지력도 좋고 그래서 spikeless인 것도 마음에 들고 해서 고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개인차가 많이 나겠지만 저는 이렇게 날렵하게 생겨가지고 되게 예쁘더라고요. 전 보아 버전은 처음 신어보는데 이 돌리는 감촉, 소리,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윗부분은 보시는 것처럼 약간 양말같이 천 소재로 되어 있고 부드럽고 편안했습니다. 그리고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보아 버전의 이 돌려서 신발끈을 매는 방식은 너무너무너무 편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high top 버전이 이 발목을 좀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서 스윙할 때 안정적인 느낌을 주는 거고요. 저는 마이애미에 있기 때문에 골프를 칠 때 거의 한 90%는 항상 반바지를 입고 치는데요. 제가 high top을 사기 전에 조금 걱정했던 부분이 이게 과연 반바지랑 어울릴까라는 거였는데 실제로 착용을 해보니까 그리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이제 이 신발을 신고 이제 첫 라운딩을 하러 가기 전인데요. 필드에서 한번 느껴보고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새로운 신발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오케이.
홀인원 각인데? 느낌 좋아. 구름위에서 치고 있는 것 같아요.
뜬구름 잡는 소리 하고 있네.
그치? 오, 들어갔다.
물에 들어갔지.
지금 후반전 치고 있는데요. 예, 전반전까지 신어본 결과 너무 편합니다. 예, 막 걸어 다니는 게 쿠션감이 좋고, 예, 너무 편하네요.
최종 결론은 제가 여태까지 신발을 신으면서 한두 켤레를 더 사놔야겠다라는 생각이 든 건 이게 처음입니다.